여기는 대구에서 유명한 반고개 무침회 골목입니다. 공용 주차장이 이렇게 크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식사를 하게 되면 2시간 정도 무료 주차할 수 있습니다. 무침회 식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침회가 많이 있습니다. 원조, 반고개 무침회, 의성 무침회, 저쭉 저기까지 무침회가 있습니다. <laughs> 아싸라게 무침회 먹으면 또 더위에 지친 식감이 딱 돌겠죠. 의성 무침회도 있고 식사를 하시고 나오시네요. 오늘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른해 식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오, 손님 많습니다. 오, 주문했습니까? 네?
아직 안 했습니다.
<laughs> 아, 난이, 양란이 꽃이 활짝 예뻐요. 문재인 대통령도 여기 방문한 적 있네요. 2019년 3월 22일. 자, 무침회, 오징어 무침회, 가오리 무침회, 비주구리 무침회, 우렁이 무침회. 자, 메뉴표가 이렇습니다. 가오리 찜도 있고, 아구찜, 수육, 납작만두.
식당이 넓게 돼 있고 지금 손님이 아주 많습니다.
2층, 3층까지도 돼가 있네.
3층까지 돼 있네요. 3층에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건강 삼색밥, 건강한 반찬. 2층, 3층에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엘리베이터 되어 있습니다. 푸른회 식당 2층, 3층까지. 3층은 안 되는가? 여기는 주로 문재인 대통령께서 방문하셨네요. 2층에도 자리가 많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아주 넓습니다. 응? 로봇도 있나 이게? 푸른 회식당에 로봇이 서빙하러 왔어요. 어? <gasps> 로봇이 서빙하고 있네. <laughs> 안녕. 안녕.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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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머나 진짜 센스네. 인공 센스. 와, 첨단이다 여기는. 와우. 가족 단위로 이렇게 식사하러 많이 오셨네요. 우와, 많습니다. 2층에도 이렇게 1, 2층이 이렇게 대기 중 로봇 서빙. 와, 깔끔한.
여기 혹시 화장실
1층으로 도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1층에 우리가 주문해 놨기 때문에. 우와, 로봇이 서빙하고. TV에서만 봤지 오늘 처음 봤는데요. 로봇 서빙하는 거는. 와우. 주차장 확보가 되어 있어서 진짜 편하네요.
와우, 이거 뭐죠?
오징어 무침에
오징어 무침? 오징어 무침에 18,000원? 23,000원?
18,000원.
오징어 무침에 중짜는 18,000원이고 대짜는 23,000원인데 이게 중이가? 중?
어.
중짜 18,000원?
소장 없다.
어?
소장 없어.
어우, 요렇게 나옵니다. 밥하고 재첩국에다가 멸치볶음, 또 마늘종, 요렇게 사라다, 야채, 콩, 계란, 오징어 무침 푸짐합니다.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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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대구 오시면 반고개 회 무침회 유명한 이 골목길에 와서 공영주차장에 차 주차하시고 2시간 무료입니다. 자시고 한 끼 또 무침회 한번 드셔보시고 기운 내서 또 활력 있는 삶, 오늘 또 화이팅하는 삶 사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방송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상 미리암TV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